여러분은 가족에게 버림받아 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 더 정확히 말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한다고 믿었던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에게 가장 행복해야 할 생일날 쓰레기처럼 길바닥에 버려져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지금 제 인생의 마지막 장을 정리하는 변호사 사무실 앞에 서 있습니다. 제 손에는 인감도장과 30억 원 상당의 건물 등기 권리증이 들려 있습니다. 이 서류 봉투 안에는 제 70년 인생의 피와 땀 그리고 자식에게 난도질 당한 제 심장이 들어 있습니다. 불과 3개월 전만 해도 저는 이 재산을 모두 딸에게 물려줄 생각이었습니다.
엄마, 우리 엄마밖에 없어. 엄마 생일 축하해.
그 달콤한 목소리에 속아 저는 지옥행 급행열차에 탔던 것입니다. 낯선 고속도로 휴게소. 점점 어두워지는 하늘. 아무리 기다려도 돌아오지 않는 차. 그날 밤 저는 그 차가운 휴게소 벤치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복수기가 되어 다시 태어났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돈 앞에 부모도 버린 패륜 아들에게 내리는 한 늙은 어미의 서슬 퍼런 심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의 가슴에도 뜨거운 불덩이가 하나 얹힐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저만의 이야기가 아닌 어쩌면 우리 모두의 노후에 닥칠지도 모르는 서글픈 자화상일지도 모르니까요. 저는 35 젊은 나이에 혼자가 되었습니다. 남편은 공사 현장 사고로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남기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그때 제 품에는 갓 5살이 된 딸아이 지영이가 있었습니다. 남편의 보상금과 보험금, 그 큰 돈을 쥐고도 저는 10원짜리 하나 허투루 쓰지 못했습니다. 혹여나 아비 없는 자식 소리 들을까 내 입에 들어가는 밥알보다 딸아이 입에 들어가는 고기 반찬이 더 중요했습니다. 시장에서 생선 비린내를 뒤집었으며 장사를 했고 밤에는 식당 설거지를 하며 악착같이 돈을 불렸습니다. 다행히 운이 따랐는지 사두었던 작은 땅이 개발되면서 저는 남부럽지 않은 건물을 하나 갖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누구를 위한 것이었겠습니까? 오로지 제 딸 지영이를 위해서였습니다. 지영이는 착한 딸이었습니다. 적어도 결혼 전까지는요. 하지만 사업을 한다며 겉멋만 잔뜩 든 사위놈을 데려왔을 때 저는 처음으로 딸에게 반대라는 걸 해봤습니다.
엄마가 뭘 알아? 그 사람 비전 있는 사람이야.
딸의 고집을 꺾을 순 없었죠. 결혼 후 예상대로 사위의 사업은 몇 번이나 휘청거렸습니다. 그때마다 딸은 울며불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엄마, 이번 한 번만, 이번만 도와주면 김서방 일어설 수 있어.
그렇게 해준 돈이 수억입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걸 알면서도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저는 매번 지갑을 열었습니다. 그러다 작년 제 칠순을 앞두고 딸과 사위의 태도가 묘하게 바뀌었습니다. 발길이 뜸하던 아이들이 매주 주말마다 찾아오기 시작한 겁니다.
장모님, 그동안 저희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이제 저희가 효도할게요.
사위는 곰살맞게 안마를 해대고 딸은 맛집 음식을 포장해와서 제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엄마, 이번 칠순에는 우리 셋이서 여행 가자. 강원도 쪽으로. 엄마 바다 좋아하잖아.
저는 그게 정말 순수한 효도인 줄 알았습니다. 늙으면 아이가 된다더니 자식의 관심이 그리워서 그 눈빛 뒤에 숨겨진 탐욕을 읽어내지 못했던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알지 못했습니다. 그 화려한 펜션 예약 내역 뒤에는 이미 제 건물을 담보로 사채를 쓰려던 사위의 치밀한 계획서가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여행길이 저를 영영 돌아오지 못할 곳으로 보내려던 편도 여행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생일 당일 날씨는 참 맑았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날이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저는 꽃무늬 블라우스를 입고 설레는 마음으로 차에 올랐습니다. 뒷좌석에 앉아 창밖을 보는데 운전대를 잡은 사위와 조수석의 딸이 나누는 대화가 묘하게 거슬렸습니다.
여보, 서류 챙겼지? 인감도 확실히 확인했고?
아, 조용히 좀 해. 엄마 듣잖아. 딸이 날카롭게 쏘아 붙였습니다.
지영아, 무슨 서류 말이냐? 제가 물었을 때 딸은 화들짝 놀라며 말을 돌렸습니다.
아니야, 엄마. 그냥 김서방 회사 일이야. 신경 쓰지 마.
여행지로 가는 내내 사위는 집요하게 제 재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장모님, 그 건물 말이에요. 요즘 세금도 많이 나오는데 관리하기 힘들지 않으세요? 장모님 연세도 있으신데 증여세 혜택 받으시려면 미리 정리하시는 게 이득이에요.
김서방, 오늘은 내 생일이다. 돈 얘기는 그만하자. 제가 딱 잘라 말하자 차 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백미러로 마주친 사위의 눈빛. 그것은 가족을 보는 눈이 아니었습니다. 먹잇감을 노리는 하이에나, 딱 그 눈빛이었습니다.
3시간쯤 달렸을까 고속도로 휴게소 간판이 보였습니다. 사위가 화장실도 가고 점심도 먹게 잠시 쉬어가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방을 들고 차에서 내리려는데 딸이 자신이 지갑을 들었으니 무겁게 가방 들고 내리지 말라더군요. 이상했습니다. 평소에 제 가방을 들어준 적 없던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효도 여행이라는 환상에 취해 그래 고맙다 하며 가방을 차에 둔 채 지갑 하나 없이 빈손으로 차 문을 닫았습니다. 그것이 제가 제 발로 호랑이 굴에 들어간 꼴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화장실을 다녀오니 딸과 사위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주차했던 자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다른 곳에 주차를 다시 했나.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휴게소 앞 벤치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10분이 지나고 20분이 지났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씩 지나가며 벤치에 앉은 저를 힐끔거렸습니다. 곱게 차려입은 노인이 멍하니 앉아있는 게 이상해 보였겠지요. 30분이 지나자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휴대전화도 가방과 함께 차에 두고 내린 상태였습니다. 저는 지나가는 젊은 학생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전화를 빌렸습니다. 손이 덜덜 떨려서 번호를 두 번이나 틀렸습니다. 뚜루루, 뚜루루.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딸도 사위도. 다시 걸었습니다. 5통 10통. 그때였습니다. 문자가 한 통 띠링 하고 왔습니다. 학생의 전화기로 온 딸의 문자였습니다. 엄마 미안해. 우리 좀 찾지 마. 당분간 연락 안 될 거야. 그동안 엄마가 우릴 너무 힘들게 했잖아. 거기서 택시 타고 집으로 가든지 알아서 해. 그 문자를 읽는 순간 세상이 빙글 도는 것 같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학생이 괜찮냐 물었지만 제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힘들게 했다니요? 평생 먹이고 입히고 결혼시키고 사업 자금 대준 게 힘들게 한 겁니까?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것들은 처음부터 작정을 했구나. 자기들 빚 갚는데 내 건물을 내놓으라고 협박하려다가 내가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으니 겁을 주려고 길들이기를 하려고 이런 짓을 벌인 거구나. 날이 저물기 시작했습니다. 초겨울 바람이 뼛속까지 파고들었습니다. 배신감보다 더 무서운 건 내가 정말 쓸모없는 늙은이가 되어 버려졌구나 하는 비참함이었습니다.
그 차가운 벤치 위에서 저는 죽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 안에 무언가가 꿈틀거렸습니다. 눈물이 멈추고 대신 이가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너희가 원하는 게 돈이었지? 그 돈 때문에 애미를 고려장 시키듯 버렸지? 좋다. 그 돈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마. 저는 휴게소 소장님의 도움을 받아 경찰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경찰관님이 자식들에게 연락을 취하려 했지만 저는 말렸습니다. 아니요. 신고하지 마세요. 이건 제가 해결해야 할 일입니다. 집에 돌아온 저는 3일 동안 앓아누웠습니다. 물 한 모금 넘기지 못하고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그 3일 동안 딸과 사위에게서는 연락 한 통 없었습니다. 아마 제가 겁을 먹고 전화를 해서 제발 데리러 와달라고 원하는 건 뭐든 주겠다고 빌기를 기다리고 있었겠지요. 4일째 되는 날 저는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죽을 끓여 먹고 목욕을 다녀오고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염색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과 변호사 사무실을 차례로 돌았습니다. 제 건물을 급매로 내놓았습니다. 시세보다 조금 싸게 내놓으니 일주일 만에 계약이 되더군요. 그리고 그 돈을 들고 제가 평소 후원하던 독거노인 복지재단과 장학재단을 찾아갔습니다. 전액 기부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기부 약정식에 제 가족들을 초대해 주십시오. 아주 성대하게요. 2주 뒤 저는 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내가 졌다. 너희 말이 맞다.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다. 재산 정리 문제로 상의할 게 있으니 내일 루나 호텔 연회장으로 와라. 답장은 1분도 안 되어 왔습니다. 엄마, 진작 그러지 그랬어. 우리도 마음 안 좋았어. 내일 갈게. 사랑해 엄마. 사랑해라는 그 세 글자가 그토록 역겹게 느껴진 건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약속 장소인 호텔 연회장. 딸과 사위는 제일 좋은 옷을 빼입고 싱글벙글 웃으며 들어왔습니다. 아마 그 자리에서 건물 등기 권리증을 넘겨받을 거라 생각했겠지요. 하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건 수많은 기자들과 재단 관계자들, 그리고 30억 전 재산 기부 약정식이라고 쓰인 거대한 현수막이었습니다.
단상 위에 서 있는 저를 발견한 딸의 표정. 그것은 경악을 넘어 공포였습니다. 사위는 다리가 풀렸는지 의자를 잡고 비틀거렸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저는 오늘 제 인생의 짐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제 자식들은 이미 장성하여 제 몫을 다하고 있으니 이 돈은 더 필요하고 간절한 곳에 쓰이는 것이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박수갈채가 쏟아지는 가운데 딸이 단상 밑으로 뛰어왔습니다.
엄마, 미쳤어? 이게 무슨 짓이야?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사위도 얼굴이 붉어져서는 제게 치매가 왔느냐고 묻더군요. 사람들이 수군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차갑게 그들을 내려다보며 마이크를 끄고 그들에게만 들리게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왜? 내 생일 선물로 너희가 준 자유잖아. 너희가 휴게소에 날 버리고 갔을 때 나는 깨달았다. 돈이 있는 엄마만 엄마고 돈 없는 엄마는 짐짝이라는 걸. 그래서 그 짐짝 가볍게 만들어준 거야. 고맙지 않니? 그 말을 들은 딸은 엄마를 연거푸 외치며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반성의 눈물이 아니라 놓쳐버린 돈에 대한 아쉬움의 눈물임을 저는 알았습니다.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연회장을 빠져나왔습니다. 뒤에서 들려오는 딸의 비명소리가 더 이상 제 가슴을 찌르지 못했습니다. 복수는 끝났습니다. 통쾌하냐고요? 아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마음 한구석이 뻥 뚫린 듯 시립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그 돈을 쥐고 있는 한 그들은 영원히 저를 부모가 아닌 물주로만 봤을 테니까요. 지금 저는 작은 임대 아파트에서 혼자 지냅니다. 비록 몸은 예전보다 불편하고 가진 것은 없지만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감사합니다. 적어도 이제는 거짓된 효도와 가식적인 사랑에 속을 일은 없으니까요. 여러분은 자식에게 무엇을 남겨주려 하십니까? 재산입니까? 아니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자립심입니까? 저는 비싼 수업료를 내고 배웠습니다. 내 노후를 지키는 건 자식의 효심이 아니라 나 자신의 단단한 마음과 끝까지 내 손에 쥐고 있어야 할 최소한의 존엄이라는 것을요. 부디 여러분은 저처럼 사랑이라는 이름의 독배를 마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은 내 주머니가 비었을 때도 내 곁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오늘 밤 거울 속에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나를 위해 살고 있는가? 라고 말입니다.